어우, 시간 관계상 이거 네, 요거 하면 끝이겠는데? <laughs> 세 번에 걸쳐서 할 수도 있겠어요. Interaction을. 자, FaceID와 TouchID 있죠. Whenever possible, 사용 가능하다면 항상 support biometric authentication. 쓸 수 있으면 써라. 무조건 써라. 좋은 거야. 무조건 써. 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고 써라. 네. 이건 사실 우리나라의 그 은행권에서는 이걸 안 쓰죠. 은행권이나 뭐 보안 증권사 뭐 이런 곳에서 안 써요. 그래서 사용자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어요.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역으로 카카오뱅크가 모든 은행들 통틀어서 트래픽은 1위예요. 그러니까 금액이 1위는 아니지만 그 안에서 발생하는 트래픽이 1위고 카카오뱅크가 아직까지 회사 계좌는 못 틀거든요. 회사 계좌를 틀 수 있으면 카카오뱅크로 옮길 회사들도 있지 않을까, 꽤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은행에서의 보안 인증서 그게 너무 스트레스인데, 물론 우리나라가 완전 최악은 아니지만 뭐 우리나라보다 더 느리거나 그러니까 행정 어떤 절차가 느린 그런 것들이 많은데 우리나라도 잘 된 곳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은행들아 믿어도 돼. 애플의 Security Guide가 CURITY Security Guide를 보시면 애플이 얼마나 이 security를 중요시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강력한 security 모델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어요. 아이폰은 생산 단계에서부터 CPU에다가 인증서를 심어서 나오고 그 인증서를 통해서 만들어진 데이터들은 애플도 훔쳐볼 수 없어요. 왜 그때 팀쿡이 얘기했잖아요. iMessage는 종단 보안이 양쪽 끝에서 다 보안이 되어 있고 내가 아이폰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자들의 iMessage를 볼 수 없다. iMessage는 종단 간 각 device 보낸 사람과 받은 사람만 볼 수 있다. 애플도 서버에 그 데이터가 있지만 내가 iMessage가 아니기 때문에, iMessage 앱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인증서를 가지고 있지 않고 그걸 볼 수가 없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자, present people with a single way to authentication. Authentication을 하는 한 가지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single option. 선택할 필요가 없다. People don't have to choose. 그래서 Face ID처럼 Username이나 패스워드를 쓰지만 처음에 실패했을 때만 들어가죠. 그냥 Face ID로 아이폰 푸는 거예요. 네. 그런 것처럼 한 가지를 제공해 주면 되고요. Initiate authentication only in response to user action. 네. 유저의 명백한 액션에 의해서만 authentication을 시작해라. Explicit한 action. Like a tapping button이라든지 아이폰을 들어 올렸다든지 그런 아이폰 들어 올리는 게 user action이 명백한 user action인가? 이건 우리한테 얘기하는 거니까 애플은 지네 시스템 만들 때 그렇게 그냥 깨서 Face ID를 켤 수 있는 회사죠. <laughs> 지네가 만들었으니까. 네. 그래서 in case of Face ID, it also increase the likelihood that the user is facing the camera. 네. 가능성, 기회, 가망성 같은 거. Face ID처럼 네. 카메라를 바라보게 하는 그런 authenticate 카메라를 Face ID도 그렇죠. Explicit한 액션이 있어야 되네. 그죠? 왜 Face ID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 잘 때 이렇게 얼굴 갖다 대면은 풀리나? 하면서 했는데 안 풀리죠. 왜냐? 사용자가 그 카메라를 쳐다봐야 되거든요. 사용자가 그 카메라를 쳐다보고 눈동자가 딱 이렇게 쳐다봐야지만 풀리지, 딴 곳을 보고 있을 때는 안 풀립니다. 그래서 눈동자 아이폰하고 마주쳐야 돼요. 예. 아이폰과 눈길이 마주쳐야 열립니다. 그리고 always identify the authentication method. 네. Sign in with Face ID, sign in. Sign in보다 sign in with Face ID처럼 method를 같이 sign in with Touch ID 그런 것처럼 method를 같이 적어주라. 그리고 don't reference Touch ID. Face ID를 지원하는 곳에서 Touch ID를 reference 하려고 하지 마라. 그 반대도 마찬가지다. 라는 거죠. 네, 이건 너무 당연한 거죠. 그리고 appropriate terminology, 용어를 제대로 써라. 네. 그래서 LA Biometric Type. 네. 이건 무슨 framework지? 한번 찾아볼게요, 나중에. 아, 아니다. 지금 찾아보자. 네. 우리가 나중에는 없어요. 이렇게 나중에 찾아보자 그래 놓고 안 찾아보는 경우가 많아서. Authentication에 LA Biometric Type이 뭔지 몰라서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봅니다. Local Authentication Framework이네요. Local Authentication Framework에 들어가 있는 LA Biometric Type에 보면 int로 None과 Face ID, Touch ID가 있습니다. 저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도록 하는 거네요.
오케이. 자, 그리고 다시 아이패드로 돌아와서 일반적으로 avoid offering a setting for opt in to biometric authentication with 자, 이걸 선택할래 말래 하는 옵션을 주지 말라는 거예요. <laughs> 옵션을 줄 기회를 선택하도록 하지 말고 just assume the user want it. 예. 사용자가 그냥 이 방식을 쓰는 걸 원한다는 걸 전제로 해라. 만약에 if biometric authentication is enabled at the system level. 시스템에서 사용자가 biometric한 그런 authentication을 썼다면 Face ID를 한다든지 Touch ID를 설정해 놨다면 이거 쓸래 말래 또 물어볼 필요 없다는 거죠. 사용자는 이미 그걸 했다면 그걸 쓰길 원한다라고 assume 하라는 겁니다. 그래 가정하고 그냥 바로 이거 쓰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where biometric authentication appears to be enabled in your app, it really disabled system. 네, 안 된 경우에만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don't use icon to identify system authentication feature. 아이콘 쓰지 마라. When people see icons that look like system's Touch ID, Touch ID처럼 생긴 아이콘 있잖아요. 시스템의 터치 아이콘 또는 Face ID 아이콘, 왜 이 눈 요렇게 요렇게, 에이, 안 그리는 게 낫겠다. 아, 아니야 아니야. 해볼까 한번? 조금 더 굵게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요거 있죠, 요거. 조금 비슷한 거, 동그라미 이렇게 들어간 거. <laughs> 안 할 걸. 네. 예. 뭐 저런 Face ID 아이콘 있잖아요. 저거 쓰지 말라는 거예요. They think they're supported to authenticate. 네, authenticate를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저건 그냥 login with Face ID 뭐 그런 식을 쓰면 그냥 사용자가 알아서 그러니까 그 글자만 써서 그 글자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 식의 버튼을 쓰는 거고요. 그러니까 위에 보면 네, sign in with Face ID 뭐 저런 것처럼. 네. 그래서 이 부분은 inconsistency와 cause confusion, 착각을 할 수도 있고 especially when the icons are colorized 되면 또는 large size로 되면 네, 또는 printed out of context, context 바깥에서 이건 authenticate 할 때도 아닌데 왜? 라고 하면 사용자들은 헷갈리고 좀 confusion, 네, 착각을 일으킨다는 거죠. 일관성도 없어지고. 그래서 아, local authentication 찾아봐라. 아까 우리 찾아봤던 거기죠.
자, 지금 다음 게 data entry인데 data entry가 좀 할 말이 많거든요. 그리고 drag and drop도 그렇고 요건 4번까지만 하고요. 저기 data entry부터는 다음 시간으로 넘기도록 할게요. 지금 벌써 1시간 반 정도가 됐고, 그러면 이제부터는 사실 이제 녹화에 이 부분은 이제 라이브에 참여하신 분들만을 위한 뭔가 질문과 답변, 네, 질문과 답변 시간. 뭔가 궁금한 거 있으면은 아니면 뭐 한번 이야기해 볼 거리, 최근에 SwiftHigh의 채널에 올라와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비디오에 대한 어떤 부가적인 내용들. 그러니까 저랑 오프라인에서 가끔씩 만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예 못 만나는 온라인에서만 보는 분들이 훨씬 더 많죠. 그러니까 우리 지금 현재 <laughs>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 중에서 모르겠지만, 그래서 뭔가 궁금한 거 있으면 아니면 뭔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그걸 이야기해 주시면 그걸 가지고 약간 더 이야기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 HIG 내용은 끝났고요. 기본적으로는 HIG를 더 읽진 않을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HIG 안 읽으면 난 필요 없어 라고 하시는 분은 나가셔도 괜찮고요. 네, 아니면 여기에서 뭔가 질문이라든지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채팅창을 통해서 네, 알려주시면 제가 그와 관련된 얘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